경제활동을 위한 일자리 정책, 고용지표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국가의 농산물 수급 정책은 어떤 기준으로 정해질까요? 기업에서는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경영계획을 수립할까요? 국가의 정책 수립, 기업의 성장 동력 발견 등 더 나은 사회를 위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의 현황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 곳곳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과학적인 통계조사가 필수적이고 이러한 업무를 처리하는 곳이 바로 통계청입니다. 통계청에서는 국가의 정책 수립, 기업 경영의 활용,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사회, 경제, 농어업 부문의 다양한 통계조사를 실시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충청 지역 통계의 중심에 있는 충청지방통계청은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지역의 정확한 통계 생산을 위해 힘쓰고 있으며 5개의 과, 7개의 사무소, 2개의 분소로 구성되어 각 관할 지역의 통계 자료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에서는 국가통계와 지역통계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가통계로는 광업 제조업 동향조사, 소비자 물가조사 등 6종의 경제부문조사, 경제활동 인구조사, 가계 동향조사 등 5종의 사회부문조사, 농가경제조사, 어업생산 동향조사 등 11종의 농어업 부문의 통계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자리 정책, 농산물 수급 정책, 산업구조 파악 등 국민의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기 위한 정책들을 세울 때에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또한 지역 통계를 통해 통계 업무 기반이 미비한 지자체의 통계 대행 및 개발 지원을 해주어 지자체가 스스로 통계를 생산하거나 지역 정책에 활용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노인복지 통계의 경우 읍면동별 노인 인구 분포와 경로당 운영 현황 등의 통계를 활용하여 경로당 순회 건강관리 프로그램 확대 운영에 활용되었고, 일자리 인식 실태 조사는 경력단절 여성 취업 지원 사업 추진, 시공기업 및 출차 출연기관 등의 채용을 확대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에서는 국가통계조사 및 지역통계 업무 외에도 소외된 계층과 지역을 위한 농촌 일손 돕기, 독거노인 가구 주거환경 개선 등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역의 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통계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통계교실 활동 등을 통해 지역 주민과 함께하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민을 위해 더 정확한 통계가 이루어지도록 충청지방통계청이 노력하겠습니다. 신뢰받는 국가 통계 서비스로 국민 행복을 설계하는 충청지방통계청.